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꿀수티입니다. 이번 윤정부가 미국에 방문을 하면서 한미 양국은 경제안보 분야에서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하기로 했으나 가장 중요한 IRA와 반도체법과 관련한 추가 합의는 없었습니다. 의제의 IRA와 반도체법이 올라왔지만 두 정상은 원론적인 논의에 그치며 뾰족한 해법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IRA와 반도체법에 대한 한국 기업의 우려가 큰 상황에서 정작 반도체 업계가 바라는 협상 성과는 가시화되지 못했다는 평가인데요. 따라서 삼성전자가 미국 정부와의 반도체 지원법과 관련하여 개별적으로 협상을 하겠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서병훈 삼성전자 부사장은 27일에 열린 컨퍼런스 콜에서 미국 정부가 기업들이 우려를 하는 반도체 지원법의 의무 조항에 대해서 업계 의견을 수렴을 하고 있다며 미 정부가 개별 기업 협상을 구체화할 것인데 당사도 이 절차에 동참을 하겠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법은 중국의 수출을 10년 동안 하지를 말고 기업이 어느 정도 수익을 거두게 되면은 초과 이익을 미국 정부에 내야 하며 반도체 기술도 공유해야 하는 우리나라로서는 최악의 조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상당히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번에 윤이 미국을 방문하면은 이 반도체법과 IRA법에 대해서 양국 정상이 조금이나마 한국 기업의 부담이 덜 되게끔 개선이 될 줄 알았는데 이런 노력조차 전혀 없어서 삼성이 개별적으로 협상에 나서겠다는 것인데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바이든이 다음 선거 때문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워낙 자국민의 이익을 강조하고 있어서 변함이 없을 예정인데요. 삼성전자는 낸드, 하이닉스는 D램의 중국 생산 비중이 높고 무엇보다 반도체의 가장 큰 시장은 중국인데 중국에서마저 사업을 하지 말라고 하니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최악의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지금 IMF보다 더 심각한 경제 상황에 경제 문제에 있어서는 양국 간에 무겁게 의논을 하고 서로 내세울 거는 내세워 자국 실리를 조금이나마 따져야 하는데 아예 정상 간에 이런 의논조차 하질 않아 이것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분노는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한미 정상 간의 양국 간의 기자회견에서 반도체법에 대한 질문에 한국 기업이 중국 시장 진출에 악영향을 줄 것이라는 질문에는 바이든이 질문을 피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기자가 한국 기업에게 불리한 것이 아니냐라고 물었더니 바이든이 대답하기를 한국이 잘 대처하길 바란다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결국은 알아서 잘 하라는 뜻인데요. 이 정도만 봐도 바이든이 우리나라 기업을 얼마나 하찮게 여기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번에 대통령실 최상목 경제수석 비서관은 브리핑에서 반도체법과 IRA와 관련하여 한미 정상 간의 한국 기업의 부담과 불확실성을 줄인다는 방향에 대해서는 명쾌하게 합의가 됐다며 우리 기업의 불확실성을 줄여달라는 예외적 조치를 위해 기술적이고 세부적인 국가 간의 협의가 필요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 말은 합의는 하고 우리나라 기업에 대해 부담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줄일 것인지 협의를 하겠다는 약속은 없어서 큰 논란이 예상이 됩니다. 이번 방미가 바이든의 재선을 위한 선거용이 아니냐는 말들이 나왔었는데 그것은 구독자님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민주당 박찬대 의원은 본인의 페이스북에 미국에는 133조를 투자하고 한국에 고작 8조를 투자받았다고 자랑하는 겁니까? 라고 비판을 했으며 산수도 못하는 영업사원을 계속 고용해야 합니까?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국민은 갈수록 어려워지는데 미국만 좋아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마도 재산이 70억이 있는 윤부부가 서민층의 고통을 알긴 하겠습니까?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